언제나 지역사회의 맨 앞에서 변화의 문을 열어갑니다. 오늘의 금천 새마을금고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는 내일의 변화. 언제나 한 발 앞선 생각으로 고객의 내일을 그려갑니다. 고객과 함께하는 금고. 금천 새마을금고.
금천 새마을금고는 고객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고객과 함께 행복을 키워가는 금고입니다. 앞으로 새로운 시각과 기준으로 먼저 생각하고 변화와 혁신의 가치로 고객이 중심이 되는 금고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낡은 생각은 허물고 고정관념은 버리고 새로운 틀을 만든다는 그 신념이, 그 꿈이 오늘의 금천 새마을금고를 자라게 했습니다. 금천 새마을금고는 지난 시간 동안 지역사회의 경제성장과 번영의 역사를 함께하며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으로 끝없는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가까이 소통하며 즐겁게 일하는 사람들, 힘있게 결정하고 추진하는 사람들, 공정한 문화 속에서 책임을 실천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금천 새마을금고를 만들어갑니다. 자산 건전성 1등급, 경영실태평가 1등급, 신뢰를 원칙으로 아주 작은 약속에도 책임을 다하는 금고. 우리는 지역사회를 대표하는 금융협동조합입니다. 금천 새마을금고는 수익에 의존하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고객과 지역사회가 공존할 수 있는 가치 창조를 먼저 생각합니다. 금천 새마을금고는 새롭고 차별화된 공간과 더 편리하고 안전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과 늘 더 가까이 소통하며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금고. 고객의 오늘이 더욱 가치 있도록 고객의 행복을 이루어갑니다. 또한 다양한 후생 사업을 통해 지역경제 발전 및 지역 주민들의 자아 실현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따뜻하게 채울 금천 새마을금고는 늘 고객 곁에서 삶의 순간순간을 동행합니다.
사랑은 나눌수록 행복은 함께할수록 더욱 커집니다. 금천 새마을금고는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한 지역사회를 목표로 다양한 나눔 활동과 복지 사업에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과 이웃을 먼저 생각합니다. 늘 더 가까이 소통하며 늘 곁에서 힘이 되는 금고. 항상 고객 곁에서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객과 함께하는 금고. 금천 새마을금고.